비트코인이 어제 세력들의 매수 흔적을 딛고 일어나게 되면서 마지막 상승 관문 바로 앞까지 다가올 수 있었습니다. 오늘 이 자리를 뚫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이 앞으로 비트코인의 방향성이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이게 될지 아니면 또 한번 미적미적 시간만 끌게 될지 이 모든 것들이 결정될 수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. 그동안 비트코인이 뚜렷한 상승 추세를 찾지 못했던 이유, 그 결정적인 이유는 대하락으로 인해 형성했었던 저점과 그 이후에 형성되었었던 저점을 연결했던 바로 이 저항 빗각 때문이었습니다. 수차례 비트코인은 이 자리를 retest하는 행동들을 보여왔지만 계속해서 번번이 막혔던 이 빗각을 지금 다시 한 번 더 도전하러 달려가고 있습니다. 이 빗각은 차트가 하락에서 안정적인 상승장으로 전환되는지를 가르는 핵심 경계선입니다. 따라서 어제 확인되었던 세력들의 지지선들을 발판 삼아 이 빗각을 완벽하게 넘어서서 안착만 해준다면은 우리가 기다렸던 진짜 상승 랠리 그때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. 이 여태까지 에너지가 긴 시간 동안 응축되어서 쌓아왔던 만큼 돌파 시 파괴력은 상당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에게 두 가지 전략이 필요한 상황입니다. 이 빗각을 넘어섰을 때 안정적으로 따라잡을 수 있는 돌파 매수 전략, 그리고 저항으로 밀릴 때 기회를 다시 한 번 더 노려볼 수 있는 지지 라인들을 지금 미리 정리해 놔야 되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본격적인 흐름이 나오기 직전인 바로 지금 우리가 잡아야 될 타점이 무엇인지 제가 오늘 함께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